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순천에서 제일 맛있는 게장 꼬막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순천만 습지 쪽에 있는 식당인데요. 명품 식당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그 꼬막 정식, 스페셜 정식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로 반찬이 많이 나가는 그런 식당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대대동 쪽에 있고요. 네, 제가 그 손님들에게 추천해 받고 한번 바로 달려와 봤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그리고 이제 홀에서 드시는 것도 있는데 식당에서 드시는 것도 있는데 전국 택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정말로 게장하고 꼬막 맛이 궁금하시면 네, 전국 택배 가능하니까 얼른 택배 주문하십시오. 네, 그리고 여기는 우수 모범 업소입니다. 네, 영업시간은 아침 일곱 시 반부터 네, 밤까지 하고요. 네, 정말로 제 가게로 바로, 바로 왔는데 정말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규모도 생각보다 크고요. 네, 특히나 여기는 방역을 매일 수십 번 해서 코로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No no no. 네, 정말로 규모가 큽니다. 저는 여기서 명품 스페셜 이 인분을 시켰습니다. 원산지도 네, 식재료도 다 all 국내산이고요. 음식 정말 깔끔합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게장을 담궈서 직접 손질하시고요. 네, 전부 다 직접 밑반찬을 담급니다. 네, 손님들께서 명품 스페셜이 가장 퀄리티가 괜찮고 맛있다고 하길래 그걸 주문했습니다. 네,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손님이 있습니다. 네, 특히나 낙, 낙지 젓갈 같은 경우에도 네, 전국 택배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드디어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쌀밥, 김가루, 배추김치, 큰 꼬막, 네, 간장게장에 갓김치, 돌게장, 오렌지, 명태조림, 네, 꼬막 무침, 된장 구수한 된장찌개, 돼지고기, 꼬막, 오징어 꼬치, 아, 낙지꼬치, 콩나물, 나물, 옥수수, 이렇게 다양한 음식이 명품 스페셜 이 인분 기준으로 이만 원입니다. 네, 사모님께서 직접 꼬막을 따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했는데 좁아서 안 들어가니까 하나만 넣고 밑에.
제가 혼자서 왔다니까 정말 친절하게 이렇게 손님 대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응. 응.
특히나 낙지꼬치가 엄청 맛있습니다. 네, 전국 택배도 가능하니 여러분들도 얼른 놀러, 놀러 오셔서 명품식당 이용합시다. 이상.